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이팀장입니다. 자, 그랜드 체로키를 타시는 분들 혹은 제 생각엔 지프 체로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은 되는데, 지프 체로키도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한번 똑같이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무슨 뜻이냐면, 자, 제가 지금 USB 포트에다가 충전잭을 이렇게 꼽았거든요. 충전잭을 꼽았더니 이렇게 지금 뭐 보시다시피 충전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시동을 걸어 놨으니까 당연히 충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놓고 내렸다 올라갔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잠깐만, 여기 지금 이렇게 충전이 되고 있는데 놓고 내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동을 끄고 문을 열고 문을 잠갔을 때, 문까지 잠갔을 때 이 지금 보시면 충전이 계속 되고 있어요. 이제 이 부분이 혹시라도 방전이 되지 않느냐, 이거에 관련된 부분으로 많이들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끄고 나서 이렇게 충전잭을 꼽았을 때, 지금 제 거 충전잭으로 꼽았더니 앞에 거는 몇 초 있다가 이 충전이 바로 꺼지는 것을 제가 확인을 아까 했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꺼졌죠. 이렇게 한 1분에서 2분 사이에 그냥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중요한 건 이 앞에 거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확인을 한번 해보니까, 자, 바로 뒤에도 USB 포트가 여기 두 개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뒤에 USB 포트에다가 꼽아봤어요. 충전잭을. 보이세요? 충전잭을 지금 꼽았거든요. 자, 제가 이거를 찍기 전에 지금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계속 기다려 봤거든요. 문을 잠그고 여기에 핸드폰을 놓고 창문을 열고 바깥에서 이게 도대체 충전이 언제 꺼지나 계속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안 꺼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계속 얘가 USB 포트가 상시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20분, 30분까지 기다려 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전기가 계속 통하고 있다면 방전의 위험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전기가 계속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혹시라도 본인 차가 자주 방전이 된다, 그럼 혹시 2열에 있는 USB 포트가 꼽혀 있냐, 뭐 USB라든지 혹은 뭐 예를 들어 요즘 방향제 같은 거, 충전용 방향제 같은 거 혹은 다른 부분으로 이렇게 꼽혀 있는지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말하고 있는 과정에서도 이 번개 표시가 계속 나오고 있죠. 한마디로 얘는 계속 충전이 되고 있는 거예요. 얘의 배터리로. 그러니까 1열은 제가 해보니까 몇 조금 있다가 꺼지더라고요. 근데 뒷좌석에 있는 USB 포트는 자동으로 꺼지지가 않더라. 전기가 나가지 않더라. 이거를 꼭 타시는 분들이 알고 계시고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열에 있는 USB 포트 충전 잭은 완전히 상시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시동 끄고 5분에서 10분까지는 제가 확인을 했는데 계속 전기가 들어오더라. 이거 꼭 기억하고 꼭 빼고 내려주세요. 뭐가 꽂혀 있으면 꼭 빼주세요. 방전이 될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만약에 방전이 됐다, 그래서 센터를 가야 된다, 그러면 꼭 보조 배터리는 떼고 가시는 걸 팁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원님이 궁금해 하셨던 이 질문 중에 하나, 시동을 껐는데 USB에 계속 전기를 꼽아 넣어도 되냐? 라고 질문을 주신 거에 대한 답변은, 지프 그랜드체로키는 1열에는 꼽아 놓아도 자동으로 오프가 된다. 하지만 2열은 꼽아 놓으면 계속, 지금도 계속 계속 상시로 전기가 들어가고 있다. 이 차이점을 꼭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건 또 이 팀장이 언제든지 말씀 나눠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